잃어버린 한쪽을 찾아 떠나는 준철의 동그라미 여행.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준철 동그라미는 혼자서도 너무나 재밌고 행복하게 잘 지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왠지 모를 허전함이 늘 가슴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혼자 지내는 것이 익숙했던 준철 동그라미에게 어느 날 외로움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외로움이 찾아오자 외로움을 견딜 수 없었던 준철 동그라미는 나에게 맞는 짝을 찾아 갑자기 여행을 떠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 인생 뭐 있어? 여행을 떠나는 거야. 여행을 하며 내 짝을 찾는 거야.
드디어 준철 동그라미는 여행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젊을 때는 힘들지 않았으나 이젠 돌멩이 하나를 만나도 넘어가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
에이구, 에이구, 나이가 드니 이 조그만 돌멩이 하나도 넘어가기가 너무 힘들구나. 얼른 짝을 만나야 할 텐데.
한참을 가던 중 드디어 기다리던 짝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당신이 마음에 들어요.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저는 프로포즈라고 해요. 저도 당신이 마음에 들어요.
둘은 서로 마음이 맞아 함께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함께 조금 가다 보니 힘이 들어 더 이상 앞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당신이 마음에 들긴 하나 제 짝이 아닌가 봐요. 너무 힘이 드네요. 죄송합니다.
서로 맞지 않는 준철 동그라미와 프로포즈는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또 한참을 가다가 새로운 짝을 만났습니다. 아까와는 다른 모양의 나와는 잘 맞을 것 같은 기대감에 준철 동그라미는 흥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이 마음에 들어요. 저와 함께 하실래요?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저는 신도림 S라고 해요. 왠지 저와 잘 맞을 것 같아요.
맨 처음 만남과는 달리 처음에는 잘 맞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마찬가지로 준철 동그라미와는 딱 맞지가 않다 보니 함께 가기가 여간 힘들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죄송해요. 당신도 나와 맞지 않네요.
준철 동그라미는 두 번째 만난 신도림 S와도 헤어져 각각의 길을 가기로 했습니다.
너무나 지치고 힘든 준철 동그라미는 이젠 더 이상 여행을 할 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때 준철 동그라미 앞에 새로운 짝이 다가왔습니다.
많이 지치셨군요. 저는 제이 오스티엘이라고 해요. 제가 힘이 되어 드릴게요. 기운 내세요.
제이 오스티엘은 힘들고 지친 준철 동그라미에게 자신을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잘 맞지 않아 힘들기만 했던 준철 동그라미는 순간 제이 오스티엘을 만나자 갑자기 힘이 생기면서 함께하기가 너무나 편했습니다. 준철 동그라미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이처럼 행복한 순간은 처음입니다. 저와 함께 영원히 가장 행복한 순간을 함께하는 제이 오스티엘이 되어주세요.
이로써 준철 동그라미와 제이 오스티엘은 가장 행복한 순간을 함께하며 영원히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